1972년 9월 23일생, 키는 165, 태어난 곳은 경기도 성남시라고 한다. 성일여자고등학교를 졸업, 한국방송통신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한다. 1993년 MBC 일요 아침 드라마 한지붕 세가족으로 데뷔, 그리고 바로 화제의 드라마 마지막 승부의 주연으로 캐스팅, 청춘스타로 급부상했다고 한다. 과거 미성년자 때 동거했다는 스캔들이 터지면서 초대형 사고가 터지고 말았다고 한다. 그녀는 해명했지만 제보자의 사진으로 인해 기정사실화 되었다고 한다. 결국 그녀는 잠적했지만 하늘이 도왔다고 한다. 동거 사건 한 달 뒤쯤 납량 특집 스릴러 M으로 복귀하게 됐다고 한다. 이 작품에서 연기한 캐릭터가 오히려 동거 스캔들을 이용했다는 평가가 있을 만큼 적절한 타이밍이었다고 한다. 당시 시청률 50% 육박, 드라마는 대성공을 하게 됐다고 한다. 1995년부터 1998년까지 총 7개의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모두 시청률 참패를 당하고 1999년 그녀의 대표작 청춘의 덫을 만나 전성기를 누리게 됐다고 한다. 까다롭게 유명한 김수현 작가도 물이 오른 그녀의 연기력에 터치를 거의 안 했다고 한다.
당신 부셔버릴 거야.
어우야. 1995년 첫 영화 아찌 아빠, 이듬해 정우성과 함께한 본투킬 모두 흥행에 참패하게 된다고 한다. 하지만 영화배우로서 가능성을 남기게 되었다고 한다. 스케줄 때문에 출연이 힘들었던 접속을 뒤로하고 8월의 크리스마스의 주연을 맡아 1998년 각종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휩쓸었다고 한다. 고소영, 전도연과 함께 세기말 트로이카를 형성하게 됐다고 한다. 2001년 기업인 정호연과 결혼 소식이 터졌다고 한다. 하지만 결혼 이틀 전에 파혼, 평범한 삶을 살고 싶다며 돌연 연예계를 은퇴하게 됐다고 한다. 은퇴 후에도 끊임없는 러브콜을 받았고 복귀설도 나돌았지만 결국 2005년 지상욱과 결혼 소식이 터졌다고 한다. 여자라서 행복해요 라는 광고 카피로 대박친 LG 디오스, 심은하 은퇴 후 대체자로 김인선을 출연시켰지만 파급력은 심은하보다 못했다고 한다. 2016년 남편이 중구 성동구 을의 국회의원으로 당선, 그녀가 국회의원 아내가 되면서 연예계 복귀에 관해 부정적인 평이 많았다고 한다. 2022년 3월 16일 그녀가 21년 만에 복귀한다는 소식이 떴다고 한다. 본인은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다고 한다. 복귀했으면. 이분덕질.